인랜드 ANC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네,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늘 주님 말씀 묵상하는 귀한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말씀으로 달, 말씀 앞에 달려나오는 어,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어, 특별히 오늘도 어, 우리 사랑하는 어, 성도 중에서 어, 몸이 아픈 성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런저런 정말 여러 가지 어, 힘든 병으로 어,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무릎이 아픈 성도들이 있고 또 이 발이 아픈, 어, 발바닥에 또 힘든 우리 권사님 계십니다. 하나님, 무릎이 아파서 늘 걷는데 불편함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찾아오셔서 주님이 만져주셔서 정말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폐렴으로 힘들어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은혜를 내려주셔서 이 어려운 고비를 잘 넘길 수 있도록 주님 사랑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켜신다고 하셨습니다. 병든 자를 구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우리 연로하신 성도들, 또 몸이 육신이 연약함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들, 주님 그 가족들 주님께서 이 시간 다가오셔서 주의 놀라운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믿으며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안에서 큰 위로받고 또 힘을 얻는 그런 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생명의 삶 삼월 이십사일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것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라, 없이 하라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더라, 자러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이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예, 말씀 제목은 무리들의 외침과 예수님의 침묵입니다. 침묵. 예, 무리들의 외침과 예수님의 침묵입니다. 여기서 무리라는, 무리라는 말이 나오죠. 이 무리는 많은 사람들을 뜻하죠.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어, 불측, 불특정 다수를 말합니다. 이 불측, 불특정 다수가 어, 세력이 돼가지고 힘을 발휘하면 어, 보통 파괴적이 돼요. 예. 그러니까 무리는 누군지를 몰라요. 예. 또 그 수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두려워요. 인류 역사를 보면 권력자들이, 이 힘을 가진 이 권력자들이 종종 자기 유익을 위해서 무리를 이렇게 이용해 가지고 원하는 것을 얻을 때가 있어요. 그런 게 역사에 보이지 않습니까? 뭐 어? 어, 히틀러 같은 사람 대표적이죠. 그리고 뭐 무솔리니나 뭐 스탈린 이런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무리의 소리가, 소리가 아주 가득해요. 이 본문에 무리들의 소리가 넘쳐난다는 거예요. 반면에 예수님의 말씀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냥 잠잠히 침묵하세요. 십팔 절 보면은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그렇죠? 예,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십일 절에도 보면은 이십일 절에 어떻게 나옵니까? 소리질러 이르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이십삼 절도 보면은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를 구하니. 큰 소리로 재촉하여. 이 무리들이 무슨 소리를 지르는 건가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당시 유대 사회는 이 절기에 따라서 죄수, 그러니까 죄인을 한 사람씩 사면해주는 그런 관례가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빌라도가 이제 예수를 그 풀어주기 위해서 이 지금 바라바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 이 바라바와 예수 중에서 누구를 사면할지를 묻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본문에서 본문을 보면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은 본문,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무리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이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로 하기를 언도하고. 빌라도가 예수를, 예수가 죄가 없다고 생각하고 뭐 죄가 없죠. 그러니까 풀어주려고 했는데 무리들이 완강히 거부합니다. 빌라도는 세 번이나 무리들을 설득했어요. 예수를 그래서 이제 뭐 좀 적당히 때리고 이제 풀어주려고 했지만은 결국 어떡합니까? 무리들의 소리에 굴복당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무리들이 어떤 자들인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입성하실 때 무리들이 막 뒤따랐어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그렇게 막 찬양하면서 찬송하면서 자기들의 막 겉옷을 벗어서 길에 깔았던 사람들입니다. 이 무리들이에요. 아니, 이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무리, 무리라고 그렇게들 어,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저도 그렇게 전에는 어, 그렇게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게 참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과연 그럴까? 이들이 갑자기 돌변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어, 그런 무리가 된 것일까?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시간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에요. 예. 마치 지난 주일에 예수님이 입성하셨는데 오늘 그렇게 변했다는 거예요. 그 짧은 시간에 무슨 일이 있었던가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 있었던 것일까요? 바리새인, 서기관들, 이 종교 지도자들이 아주 뭐 막 어떤 뭐 세뇌 작업을 했나요? 어떤 에, 그 간교한 어떤 어? 무슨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그렇다고 그렇게 짜, 며칠 사이에 쉽게 이들과 어? 그들과 이렇게 이들이 정말 한패가 되었을까요? 예수님을 정말 그렇게 따르면서 찬양했던 무리들이 이런 어? 어떤 어? 어, 조종에 다 넘어갔을까요? 어, 전에도 좀 생각했었는데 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주석도 찾아보고 저런 책도 찾아보았는데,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참 어, 정말 감, 어, 참 정말 신통하세요. 어, 보면은 그런 마음에 하나님 항상 응답하세요. 보면은 제가 우연히 독일 신학자인 그 게르트 타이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신학자인데 이 게르트 타이센과 메, 메르츠가 쓴 역사적 예수라는 책을 보게 되었어요. 역사적 예수. 이 학자들도 똑같이 저와 같은 고민을 한 거예요. 이 신학자들의 주장은 종려주일에 예수님을 따르며 호산나를 외친 그 무리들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무리들은 다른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호산나 다윗을 외치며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는 가릴레에서부터 어, 따라온, 그러니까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적 베푸는 걸 보면서 따라온 사람들입니다. 다 이적을 행하는 걸 봤습니다. 말씀을 가르침도 받았습니다. 예수님과 또 옆에서 교제했던 사람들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와, 들어올 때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아, 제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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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떤 해석을 보면서 제가 이렇게 꽉 막혀있던 뭔가 이렇게 에, 그렇게 그냥 체증이 이렇게 확 풀리는 것 같았어요. 얼마나 좋은지. 에, 그러면 그렇지. 그러면 그렇지. 반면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무리는요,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이에요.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에 나오는 사람들인데 거기에 나온 무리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이 무리들, 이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라 하니라. 이 무리가 말하되 이 갈릴리 나사렛에 나온 선지자라 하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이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무리들이에요. 예수님이 이런 사람이라더라, 이런 소문을 들은. 그러니까 예수는 구원자, 메시아가 아니라 예루살렘 주변 성, 주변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었던 그런 어떤 선지자 중에 한 사람. 그것도 자신들이 이렇게 아주 룩다운하는 그런 시골의 나사렛 그 선지자였던 거예요. 예수란 자. 나사렛에서 무엇이 나올 수 있겠는가 하는 그렇게 바라보는 그런 시각들이죠. 이들은요, 유월절 제사를 지내기 위해 예루살렘에 온 자들이 아니었어요. 성전에서 소나 양을 팔아가지고 유월절 오히려 대목을 챙기는 그런 무리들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우리가 본 십구 장 사십오 절 사십팔 절 그 사이를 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성전에서 이제 그 장사한 자들을 내쫓지 않으셨습니까? 그때 이렇게 말씀하자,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 자들이에요. 물론 대제사장이나 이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두고 하신 말씀이기도 하지만 거기서 실질적으로 일한 사람들. 예. 흥미로운 것은 이들이 예루살렘에 다 살고 있었고 성전을 늘 드나드는 사람들이에요. 아주 교회를 아주 그냥 계속 드나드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 그런 사람들입니다. 또한 예루살렘은 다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치는 종교 지도자들이 아주 많았던 곳이에요. 그러나 이런 자들, 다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르친다고 또 말씀을 전한다고 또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모두가 예수님과 가까이 동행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아, 교회 가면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과 교제하기 위해서 다닙니다. 또 어떤 목적을 위해서 다녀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요, 그저 그냥 어떤 물질적인 복, 이게 복만을 생각하면서 교회를 다닙니다.
어떤 분들은요, 어떤 예수님께서 이적을 베푼다 이런 걸 알면서 그 신비한 능력과 은사만을 추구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그런 말씀이 그저 그냥 머리에만 있고 이 가슴에는 감동이 없어요. 그냥 맹맹하게 다니는 거예요. 자기 삶 속에서 실생활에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그 어떤 그 예수님의 어떤 그 보혈의 능력이라든가 내가 구원받은 자라는 그런 어떤 것이 어떤 실감나는 그런 것들이 정말 삶 속에서는 나타나지 않아요. 자기 이권이 연결되어 있으면요, 어떤 일이든지 결정적인 순간에 분별력이 없어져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지 세상 사람인지 분별력이 없어져요. 자기 이권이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다. 그러니까 말, 말하자면 종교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교회를 다녀도 사람들이 항상 많은 곳에 줄을 서는 사람이에요. 그냥 거기에 부안해동해서 이렇게 쫓아가는 신앙의 핵심, 신앙의 본질을 모르기 때문에 분별력이 없어요. 세상적인 복을 무조건, 그 세상적인 복은 무조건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여깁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요, 아니면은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아닌 것을 말하는, 아닌 것이 아니라는 말하는 용기가 없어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교회는 다니지만 세상의 어떤 이해득실에 따라서 판단합니다. 진정한 신앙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게 무리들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그 희생하는, 하고자 하는 그 마음과 행동이 없으면요, 그 사람은 예수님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 아무리 뭐, 어, 뭐 어떻다 하더라도, 직분이 어떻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뭐 오래 했다, 다 예수님과 거리가 먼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를 다는, 못 박아 십자가에 다는데 무리가 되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주변 머리에만 있어요. 본질에 들어오질 못해요. 핵심에 들어오질 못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렇게 얘기하나, 이런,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본문에는 이 무리들이 외침으로 아주 차요. 그렇죠? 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이, 이 외침 속에서 한마디 말씀도 안 하세요. 그냥, 그냥 침묵만 하세요. 아무 말씀이 없으세요.
여러분, 무리들의 이 외침 그리고 예수님의 침묵 어떻습니까? 참 대조적이죠? 예. 세상을 지배하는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 살지만은요, 제가 지난주 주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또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우리 잊지, 잊지 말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세상에 이 지배하는 원리가 있어요. 자기 유익. 그러니까 자기 유익만 그 생각하면요, 그, 그것만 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 안에 욕심이 있고 이기심과 교만이 있어요. 교만하게 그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기 이, 이용, 그러니까 자기 이익, 자기 유익만 생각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때때로 이런 것이 보기에는요, 이게 어떤 선과 정의를 이기고 그게, 그게 이기는 것, 그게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아요, 세상에는. 그렇잖아요, 여러분. 뉴스를 봐도 뻔히 저거 악한 것인데 그게 승리하는 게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온누리 가족 여러분, 악의 승리는 그저 세상에서 잠시 눈에 보이는 그냥 신기루일 뿐이에요. 그걸 우리는 꿰뚫어 볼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네. 예수님의 본질, 디엔에이라고 우리가 뭐 보통 디엔에이, 본질이라고 하니까 이 디엔에이가 이게 내 것이 안, 되, 안 되면은요, 결정적인 순간에 에, 세상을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온누리 가족 여러분, 우리는 그런 것에 현혹되거나 위축되지 맙시다. 아무리 세상에 뭐, 어, 에? 뭐 이렇게 뭐 대단하게 보이고, 어? 뭐 어떤 것들이 그냥 뭐, 뭐 큰 업적을 나, 나타내고 뭐 그렇다고 그 안에 정말 예수님의 어떤 그 진실이 없고, 어? 그렇다면요, 그런 것에 우리 현혹되지 맙시다. 그런 것에 또 뭐 위축되지 맙시다. 예수님은 이러한 어떤 무리, 무리의 외침 속에서, 어? 그게 승리하는 것 같아요. 보기에는 지금 승리하고 있지 않아요. 보기에는. 외침에서 묵묵히 그냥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사실은요. 우리를 구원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승리하셨잖아요. 할렐루야. 세상에서나 심지어 교회에서도 이, 정말 이, 이 사이비들이, 이 사이비들이 뭐 그냥 소리치고, 어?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고 이런 거 신경 쓰지 맙시다. 아우성 칠 때 예수님처럼 묵묵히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을 따라가십시다. 오늘은 그런, 아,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십니다. 너희들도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무리들의 아우성 소리에서 예수님은 아무 말씀이 없습니다. 그저 조용히 침묵하십니다. 당신의 그 십자가의 길을 그저 묵묵히 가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무리들이 그저 승리하는 것 같고 또 대단한 것 같지만은 결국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최후 승리를 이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본질을 붙잡고 신앙의 핵심을 붙잡고 디엔에이를, 예수의 디엔에이를 가진 그런 자들로 오늘도 그렇게 결단하오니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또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도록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한번 또 이렇게 기도합시다. 예수를 죽이라 막 그러잖아요. 어? 그 무리들이, 그 예수의 소문만 들었던 그 무리들, 본질을 몰랐던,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몰랐던 그런 무리들, 예수를 죽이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런 무리들의 소리 속에서 침묵하신 주님의 침묵의 그 의미를 알고 그것을 또 알게 하소서, 그것을 생각하게 하소서. 그런 침묵 속에서 세상은 여전히 주님의 섭리 가운데 흘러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하소서. 살아있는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죽은 신앙인이 아니라 살아있는 신앙, 나이가 들어도 언제나 정말 아, 정말 그 청송 같은 푸릇푸릇한 신앙인으로, 그런 젊은 마음을 가진 그런 신앙인으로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디엔에이가 있는 우리가 되도록 그렇게 결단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